할렐루야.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여기 새벽에 만나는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말씀으로 오늘 든든하게 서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우리를 가장 강력하게 세웁니다. 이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 붙잡고 사는 사람은 세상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람의 소리에 흔들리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눈에 보기 좋은 것만 따라가지 않습니다. 구별하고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니 말씀의 지혜를 얻고 말씀의 힘을 얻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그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요한일서입니다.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알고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는 줄을 또한 아느니라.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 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아멘. 오늘은 요한일서 마지막 말씀입니다. 요한일서가 오 장 오늘 본문으로 끝이 납니다. 이제 사도 요한이 마지막 당부를 하죠. 그런데 그 몇 가지 당부를 우리가 좀 요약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십삼 절에 보면 우리의 정체성에서 이야기하는 것을 나옵니다.
저와 여러분의 정체성은 뭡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너희에게 쓰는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자녀인데 그냥 자녀가 아니라 당연히 하나님의 자녀에게 영생이 있는 자라는 겁니다. 이미 구원받은 자라는 겁니다. 그러니 아무리 지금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게 버겁고 소망이 없는 것 같고 여전히 힘든 것 같아도 우리는 최소한 영생은 선물로 받은 자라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의 삶이 끝나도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천국의 자녀로 살 수 있는 보장된 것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육신은 정말 어느새 어느 시간 지나면 다 하나님 나라에 불려가야 됩니다. 제가 오십 대인데 제가 예전을 생각해 보면 뭐 십 대일 때 있고 이십 대 청년의 때, 삼십 대도 젊고, 근데 어느 순간에 오십 대가 됐습니다. 근데 지나고 보니까 시간이 그렇게 빨리 갔습니다. 상상해보지 못한 시간에 돌입한 거죠. 그럼 앞으로는 어떻겠습니까? 더 빠르다라고 말하더라고요. 저보다 연배가 더 많으신 분들이 꼭 훨씬 더 시간이 빨리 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놀랍도록. 그럼 여러분, 우리 얼마 안 남은 겁니다. 우리가 살아갈 인생 긴 것 같아도 막상 그리 길지 않습니다. 영생 있는 자녀의 모습, 그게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그래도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도 가장 중요한 걸 이미 선물로 받은 자입니다. 거기에 힘을 얻으십시오. 그거보다 강력한 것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영생의 선물이 있는 자는 배짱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배짱이 필요합니다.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믿음으로 굳건히 서십시오. 두 번째는 십사 절 십오 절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자녀의 권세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인데 자녀는 권세가 있죠. 뭐냐면 든든한 부모의 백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백이 있는 자녀라는 겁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든든한데 자녀가 위축되고 살 필요는 전혀 없다는 거죠. 담대함 가지고 이 세상 살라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 세상 바라보면서 세상이 나를 구해줄 것처럼 세상에게 내가 막 기대고 사는 것, 그러면서 여전히 두려워하는 삶 살지 말고 오히려 아버지를 기대하고 아버지에게 해답을 찾으라는 겁니다.
우리 힘들고 어려우면 주변 사람 찾고 나 도와줄 사람 찾아다니고 환경 찾고 하는데 아버지는 맨 마지막에, 하나님은 맨 마지막에 찾습니다. 그거 하지 말고 하나님 먼저 찾아보라는 겁니다. 왜냐? 세상의 주관자가 하나님인데 왜 빨리 가는 길을 놔두고 돌아 돌아서 마지막에 끝에 고생 고생대로 하고서 찾냐 이겁니다. 자녀의 권세. 그렇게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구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도 얻고 확신도 얻고 해답을 받고 안심을 얻고 살아가라는 겁니다. 하나님 주시는 지혜 붙잡고 그렇게 살아가라고, 자녀의 권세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라고 오늘 요한 사도가 우리에게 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죄에 대해 민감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자녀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망가지면 끝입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깨지면 끝입니다. 근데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죄로 망가지게 돼 있습니다. 다른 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 죄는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죄가 있으면 하나님은 빛과 어둠이 공존을 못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죄를 용납할 수도 그냥 그걸 받아들일 수도 없는 겁니다. 그건 관계 훼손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자녀의 관계로 살려면 죄에 대해 민감하라는 겁니다. 죄 짓고 사는 자들, 우리가 죄에 대해서 늘 그냥 쉽게 생각하고 그냥 그런 거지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린 연약한데요? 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죄를 즐기지만 않으면 악한 자가 우리를 만지지도 못한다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십팔 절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시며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실상 우리는 하나님께로 났기 때문에 악한 자가 우리를 만지지도 못합니다. 내가 내 마음을 그냥 죄 지으려고 작정하지만 않으면 하나님이 어찌하든 마귀가 나를 틈타지 못하게 보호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의 자유의지, 죄에 대한 우리의 더러워진 우리의 마음들, 우리 스스로가 그걸 미워하는 마음만 있으면 하나님 우리를 도우신다는 겁니다. 악한 자가 우리를 만지지도 못하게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는데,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이 스스로가 죄에 대해 마음 문을 열고 그냥 그걸 즐기려는 마음만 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관계가 훼손되지 않는 하나님의 정결한 자녀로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에게 주는 세 가지가 있죠. 첫째, 우리의 정체성, 자녀의 정체성 꼭 잊고 살고, 두 번째, 우리의 권리, 자녀로서의 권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권리 충분히 누리라는 것이고, 마지막, 하나님 자녀답게 죄와 멀어지고 세상 사랑하지 말고 살라는 것. 그 삶을 오늘 하루 여러분이 살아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자녀답게, 하나님 자녀답게 살기 원합니다. 힘 주시고 능력 주시는 거 믿습니다. 그리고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